안녕하세요, 조영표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한국사 공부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한국사 공부를 하려는 목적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한국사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근데 사실 시험 때문에 한국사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공무원, 또 경찰 공무원, 수능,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등 시험을 위해 한국사를 공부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한국사 공부법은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시험을 위한 공부 방법은 아닙니다. 그저 역사를 좋아하시거나 너무 몰라서 알아야겠다 하시거나 또는 한국사의 필요성에 대해 느껴서 한국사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공부 방법입니다. 한국사를 공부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험을 위해 공부를 하는 시험 준비를 하면서 한국사를 공부하는 방법. 두 번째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에서 한국사를 배울 때 교과서를 활용했던 것처럼 교과서를 읽으며 한국사를 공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한국사 관련 도서를 읽으며 한국사를 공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으로는 티비의 역사 관련 드라마나 아니면 역사 관련 영화, 역사 프로나 역사 다큐 등을 통해서 영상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한국사 공부 방법은 세 번째와 네 번째인 책 읽기와 영상 보기를 통한 한국사 공부 방법입니다. 자, 그럼 한국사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한국사 입문서입니다. 입문서란 전체 내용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쓰인 책인데요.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도서입니다. 제가 입문서를 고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도서관이나 서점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두 번째 방법은 인터넷 서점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인 도서관이나 서점을 이용하는 방법은 도서관이나 서점에 가셔서 도서 검색기를 찾아서 한국사라는 키워드를 입력하시고 검색을 해보시면 한국사 관련 도서들이 어떤 서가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국사 서가에 가셔서 한국사 입문도서를 보시면은 다양한 책을 찾으실 수, 찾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인터넷 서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스이십사나 교보문고, 알라딘 같은 인터넷 서점 홈페이지에 가셔서 도서 검색창에 한국사라는 키워드를 입력하시고 검색을 하시면 한국사에 관련된 책들이 많이 검색됩니다.
이때 검색 결과는 대부분 인기 순으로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책들을 주로 보는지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어떤 책을 골라야 하는지 모르시겠다면 책의 제목에 입문, 공부, 처음 이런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책이 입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의 제목을 확인하신 후에는 책의 저자를 확인할 차례인데요. 들어본 작가라거나 유명한 작가, 강사, 학자들의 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책의 제목과 책의 저자를 확인하신 후에는 책의 서문, 그리고 목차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또는 다른 사람들이 쓴 리뷰를 읽어보시면서 입문서를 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입문서는 한 권만 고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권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의 역사적 사건에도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한 권의 책만 보면 그 책을 쓴 사람의 견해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이 좁아지게 됩니다. 이때 입문서를 몇 권 정도 골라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한 네다섯 권 정도 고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으면 사실 읽기가 힘들거든요. 너무 적으면 또 그거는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네다섯 권 정도 입문서를 골랐으면 처음에는 가장 얇고 쉬운 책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처음부터 진지하게 공부를 하려고 하다 보면 금방 지루해지거든요. 이렇게 선택한 입문서를 다 읽으신 다음에는 읽었던 입문서 중에 가장 좋았던 입문서 한 권을 골라서 다시 반복해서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국사를 외우려 하지 않아도 저절로 한국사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이 이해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 입문서를 다 읽으시면 그 다음에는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요. 각 시대나 사건, 인물들에 대해서 깊이 있게 다룬 책이나 영상을 보시면 더 깊이 있는 공부가 가능합니다. 한 사건에 대해서 다양한 견해를 접하면서 역사를 바라보는 자신만의 시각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한국사 공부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첫째, 입문서를 네다섯 권 정도 고른다. 둘째, 골랐던 입문서를 모두 읽고 가장 좋았던 책 한 권을 골라 다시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다. 셋째, 각 시대나 사건, 인물들에 대한 책이나 영상을 찾아보면서 더 깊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한국사 공부법 어렵지 않으시죠?
공부를 하실 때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외워야 하고 모든 것이 다 이해가 돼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처음에는 재미있게 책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이해도 되고 암기도 다 되거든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역사에 정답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간혹 역사적 사실을 정답인 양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역사적 사실은 사실 기록한 사람의 의견이나 해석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역사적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한국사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한국사 입문도서 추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